안 보여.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여.
이리 가줄까?
연락 좀 빨리 해요, 누나. <laughs> 아, 누나 때문에 제가 힘들잖아요. <laughs> 한 살 누나가 말 놓자, 그냥. <laughs> 야, 아, 빨리 연락 읽어. 내려온대. 내려오고 있어?
오시겠대?
오시겠대? <laughs> 김미령 오시겠대?
어, 오시겠대.
아, 진짜, 진짜 치킨 착불이다.
나온대. 헤이. 내 노래 틀어줄까?
와꾸바리 레전드. 와꾸바리 확대 레전드. <laughs> 와꾸 레전드.
내 뭔 노래 쳐줄까? 말만 해. 다 쳐줄게.
체스터 노래 빠밤빰빰빰.
빠밤빰빰빰. 빠밤빰빰빰. 빠밤빰.
아, 씨발, 제로. 아, 왜 안 나와.